자, 어, pollinate 하면은 화분자죠. 화분자가 뭐예요? 강민이죠. 강민이 발. 여기 잠깐 무슨 꽃? 호박꽃 앉았다가 날아가서 여기에 또 딱 앉았다고 나무에, 그지? 이게 화분자죠. Pollinator의 감소네요. 자, 뭐 하기 위해서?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서인데 for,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쓰지 않았다면 주어가 반드시 얘를 해야 돼요. 얘가 얘를 하지 않으면 앞에 반드시 for 명사라는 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시험 문제는 잘 나오죠. For 명사 대신에 of 명사를 줘버려요. 뭐 그래서 of를 for로 고치고 뭐 이런 시험 문제가 잘 나오고. 자, 번식하기 위해서 누가 번식해요? 식물이. 오케이. 그럼 자, 어, reproduce는 자동사로 쓰인 거네요. 식물은 뭐 해야 돼요? 짝짓기 되어야 된다. 수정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Pollinated 되어져야만 한다는 얘기예요. 이것은 보통 이것이 뭐예요? This는 앞문장의 구를 받는 거죠. 그렇죠? Pollinate 되어지는 거죠. 보통 일어나고 발생해요. 무엇을 통해서? Cross pollination. 얘를 타화수분이라고 합니다. 서로 다른 것들끼리 어, 수정이 되는 거죠. 여, 여기 있던 게 절로 가서 수정되는 거를 타화수정. 그래서 cross pollination이라고 하는데 그건 뭐냐? 콤마 동격. By which 또 형광펜 칠해야죠. 그 과정에 의해서 수동태는 완전한 문장이니까 완전한 문장 나왔죠. 그쵸? 완전한 문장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전치사 관계대명사 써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시험 문제 잘 나오는 게 뭡니까? 얘랑 by which랑 바꿔 쓸 수 있는 게 whereby 예요? 아니면은 thereby 예요? 창민이가 대답해봐. By which랑 바꿔 쓸 수 있는 거. 전부 다 그것에 의해서라고 해석이 돼요. 그것에 의해서.
Whereby.
그렇죠. 얘가 by which예요. 선행사에 의해서. 그럼 얘는 뭐예요? 다시 말하면 whereby 는 어, 관계 부사고요. 그냥 얘는 부사예요. 부사, 문장의 형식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어, whereby. 어, 어렵게 내면은 여기 이제 whereby 딱 써, 여기 시험 문제 whereby 로 딱 쓴, 준 다음에 바꿔 쓸 수 있는 것은 보기에 by which 있을 거야. 그럼 그거 쓰면 되는 거야.
토플 시험도 볼 거잖아. 자, 그 과정에 의해서 pollen 하면은 꽃가루죠. 화분이라고 합니다. 그냥 꽃가루. 꽃가루가 전달돼요. 뭐로부터 어디로 전달되냐. 뭐 딱 collocation에서 transfer from A to B. 이동하다라는 뜻의 transfer는 한 식물에서 다른 식물로 무엇에 의해서? 도움에 의해서. 무슨 도움? Of 동격이죠. Pollinator. 그냥 벌이라고 할게요. 예를 들면 아, 나오네. 예를 들면 butterflies, bees, moth, moth 하면 나방이죠. 불행히도. 어, 잘 끌고 가는데요. 불행히도라고 썼다면 여기서부터 이까지는 무조건 마이너스의 말이 돼야 돼요. 주절은 무조건 마이너스로 풀려져야 된다는 얘기야. 마이너스. 그러면은 어, 자, 많은 공장들이, 아, 공장이 아니네요. 요인들이, 많은 요인들이, 아, 요인을 보는 순간 뭐가 생각나야 돼? 열과 항복, 암시 표시가 생각나야죠. 왜 그렇게 됐는지. 많은 요인들이 일으켰어요. 수를, 무엇의 수를? 이로운이죠. beneficial. 이로운, pollinator, 벌, 벌의 수를 shrink하게 만들었습니다. 많은 생태 시스템에 전 세계의 뭐 하는 동안? 이십 세기 끝 무렵 동안. 그럼 선생님은 여기서 마이너스로 만들기 위해서 pollinator의 수가 어떻게 될 거냐? 이거 빵꾸 뚫어 놓겠죠? Blank. 문제 준비해야 돼요. 그리고 보기에는 뭐, 뭐, decrease, decline, 뭐 바꿔 쓸 수 있는 거. Decline. 뭐 이런 것들 괜찮죠. 그죠? Reduce. 조금 어렵게 내면은 dwindle이 되겠죠. Dwindle. 점차 줄어들다라는 뜻이잖아요. 어, shrink 그냥 어, 가라앉았다 뭐 이러지 말고요. 어, 그래서 저거 빈칸 논리로 준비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음. 다 하는 거 아니에요. 오늘하고 내일하고 다음 주 토요일 날은 문법 시험 보고 일요일 날 한 번 더 하고. 그러니까 뭐 하루에 다섯 지문 한다 그래도 열다섯 지문뿐이 못해. 거꾸로만. 맞아. 다 있으니까 영상에 그냥 해주는 거니까 어 저기 잘 들었고요. 음. 다 못합니다. 자, since 네모 쳐야죠. 지금 뭐 접속사 시험 문제니까 because의 뜻이죠.
그쵸? 그러면 여기서부터 주절과 어, 부사절과 주절은 keeping이어야 돼요. 이유니까. 식물은요, 일 차적 식물은 어, primary가 두 개가 나오네요. 그럼 뜻이 다 똑같으면 좋겠지만은 primary는 어, 우선의, 첫째의, 주요한, 일차적인 이런 뜻이 있잖아. 그래서 여기 일차적인이라는 뜻이에요. 식물은 일 차 음식 소스다. 제일 먼저 처먹는 음식이라는 얘기예요. 누가? 동물을 위한, 그러니까 동물들이 제일 먼저 처먹는 음식이 일 차 음식이죠. 그치? 음. 이기 때문에 감소는 무엇의 감소? 하나의 감소는 뭐 중에서 하나? one of the 복수명사 써야죠. 주요한 pollination agent, agent 하면 대리인. 그쵸? Pollination 대 pollination agent. 그럼 이 에이전트가 가리키는 건 뭐예요? 어디 있어? Pollinator겠죠? 그쵸? Pollinator 요러면 되겠죠. Pollination. 그러니까 짝짓기를 해주는 개체, 매체가 pollinator잖아요. 화분자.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에이전트, 작용물 하지 말고요. 대리인이니까. 벌, 얘도 벌이고, 얘도 벌이에요. Pollinator도 벌이고. 그러면 쉽잖아. 자, 이렇게 주요한 어, pollination을 해주는 어, 에이전트, 즉 벌의 벌들 중 하나가 그, 그, 그 위에 나와 있는, 만약에 여기서 이 에이전트는 본문에서 뭘 가리키냐 하면은 요, 요렇게 하는 게 제일 좋고, 그쵸? 얘네들이죠. 이 중 하나가 하나의 감소는 또는 심지어 그들의 가능한 사라짐은, 그들이 가능한 사라짐이라는 얘기는 뭐야? 어, 그들이 가능하게도, 그쵸? 그쵸? 가능할지도 모르지만은 사라진다. 완전히 사라진다는 거겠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까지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진짜 주어는 얘죠? 얘가 동사죠. 주어 동사 수일치. 이러한 것들은 raise concern, 걱정을 일으킨다니까 우려를 일으키고 있다. 걱정을 낳고 있다. 이게 raise concern이죠. 걱정을 낳고 있다. 자, 얘네 중 한 명이 사라지면 걱정되잖아요. 그쵸? 걱정이 되죠?
걱정이 되잖아. 그러면은 인과의 접속사, 그치? Since 해줬고, 내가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 선생님들이 단어만 바꾸잖아요. 걱정을 줄여주었다. 이렇게 단어만 바꾸잖아. 걱정을 줄여주면 since가 아니잖아요. 이런 식으로. 다, 그러니까 내용 자체를 완전히 이해를 해줘야 돼. 단어, 단어 바꾸는 것까지 내가 다 못해요. 뭐 한, 한 지문 하는데 한 다섯 시간 정도 해야 돼요. 다 바꿔서 써야 되니까. 그건 안 되니까 여러분 이 지문을 그냥 이해를 하세요. 자, 그래서 conversation 뭐야? Conservation 보존이죠. Pollinator들의 보존은, 그러니까 벌들을 보존해야 된다는 얘기야. 이러한 것들이 뭐가 됐어? 부분이 되었대요. 생물 다양성 보존 노력의 부분이 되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종을 보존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죠. 자, of가 나왔습니다. 뭐뭐 중에서 바로 읽으면 돼요. 모든 위협들 중에서 무엇에 대한? 주된 pollinator에 대한, 됐죠? 주요한 pollinator에 대한 모든 위협 중에서 그 pollinator가 누군데요? Be라고 한번 해보자. 야생벌. 그치? 야생벌에 대한 모든 위협 중에서 증가된 국제적 무역이 나와야겠죠. 증가된 국제적 무역. 만약에 시험 문제, 얘가 시험 문제 나옵니다. 얘는 왜 언급한 거예요? 여기 나와 있잖아. 요소, 화살표. 이로운 pollinator의 수가 줄어든 원인이잖아요. 지금 열과 항목 암시 표시니까 열과 항목 나오겠죠. 지금 나오네요. 국제무역 때문이구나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무역은 뭔데요? 현 시대 안에서, 그죠? 현 시대 안에서의 국제무역 때문이다. 그리고 국제무역 때문이다. 화살표 요렇게 P 이러면 되죠. 정답은 델타. 근데 뭐, 뭐, 아, 여기 나와 있네요. 여기. 어, 자, 그 증가된 국제무역이요. Introduce, 도입한 거죠. 도입하다, 들여온 거죠. 그치? 들여왔어요. 몇몇 심각한이죠. 이때 serious는 진지한이 아니겠죠. 심각한 생물학적인 ones를 데리고 왔어요. 자, 시험 문제. 이때 ones가 가리키는 건 뭡니까? 위협이죠. 화살표. 요렇게. 새로운 지역에 생물학적인 위협을 가져온 거죠. 전 세계의 지역에.
Disease, 질병이죠. 예를 들면 이러한 질병은, 이게 무슨 뜻이에요? 그리고 뭐 기생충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기생충, 이런 기생충. 이거 해석 안 할게요. 여기서부터 나도 몰라요. 이거 그냥 뭐예요? 질병이에요. 얘는. 그죠? 여기서 가로 열고 닫으세요. And 세모 치면 질병과 주어 one이죠. 어, parasite 주어 two죠. 예를 들면 such 가로 열고 어, 요까지 가로 닫고. 얘는 뭐예요? 알게 뭐예요? 그냥 기생충이에요. 질병과 기생충. 이러한 것들은 또 뭔데요? 이 기생충은 뭔데요? 만약 처리되지 않는다면 일반적으로 일으키는 거죠. 죽음을. Colony, 어떤 집단의 그 지역에서의 그 colony의 죽음, 그, 그 colony가 가리키는 건 뭐예요? 벌 어디 있어? 주된 얘죠. 그쵸? 벌이죠. 이렇게 해서 화살표. Wild bee죠. 주된 wild bee. 가 모여있는 그 colony의 죽음을 일으키는데 그 지역은 또 뭐예요? Where 네모치고요. 요렇게. 완전한 문장이죠. 지역이니까. 그들이 많은 저항 면역이겠죠. 이러한 해, 해충, 이러한 해충이 저기 기생충이잖아요. 해충의 저항을 많이 가지고 있지 않은 그들이, 그들이 가리키는 건 또 뭐예요? 마찬가지로 여기죠. 요렇게 하면 되죠. 다 be예요. Bee. 그런 지역에서 그 colony들, 얘네들이 모여있는 어, 군체라고 하면 되죠. 그런 죽음을 일으킬 수 있다. 자, 올리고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읽다 보니까 어, 다시 한번. 자, 질병입니다. 예를 들면 이러한 질병과 이러한 기생충들, 이러한 기생충들은 뭔데요? 여기 또 만약 처리되지 않는다면, 그치? 일반적으로 일으키는 거죠. 일으키는 거예요. 죽음을. 그 어, 군체의, 그 집단의, 군집의 죽음을 지역에서, 어떤 지역? 이런 지역에서 그들이 어, 많은 저항력을 가지고 있지 않은 지역에서. 못 읽는데요? 이 글에서 동사는 어디 있죠?
끝에.
어디?
응?
없어요. 어, 신기한 일이 벌어졌네요. 읽고 나서 보니까 동사가 없네요. 자, 질병인데 이런 질병들, 그리고 어, 기생충인데 이런 기생충들. 그런 기생충들은 뭔데요? 만약 처리되지 않으면 일반적으로 일으키는 거죠. 죽음을, 그 집단의 죽음을, 장소 안에 있는, 어떤 장소 안에 있는 집단의 죽음이야? 그들이 어, 이러한 해충의 면역력을 많이 가지고 있지 않은 장소에 있는 그 집단의 죽음을 야, 일반적으로 야기시킬 수도 있는 이런 기생충과 질병. 끝! 뭐야 이거? 그냥 읽으세요. 이런 것들을 가 야기될 수 있다. 그쵸? 어, 이런 것들이 일어난다. 이런 다 생략. 오케이. 다 생략. 주어만 두 개 들렁 있어요. 여기 주어, 여기 주어. 오케이? 음. 뭐, 읽기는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게다가, 게다가, 자, 열거 첨가죠? 당연히 열거 첨가 나와야죠. 왜? 어디 있어? 여기, 저기, 열거 항목 암시 표시. 올라갔어요? 저 위에 있잖아, 그지? 어, 그럼 내려놓고 다시 가봐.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 많은 요소들이 있다. 그래서 첫 번째 요소가 뭐냐면 증가된 교역이었죠. 그쵸? 그러면 두 번째, 열거 항목 암시 표시니까 이거 하나만 얘기하면 큰일 나요. 그럼 이 단어를 못 쓴단 말이야. 그럼 또 써야겠죠. 그럼 또 쓰기 위해서 뭐가 필요한 거예요? 열거 항목 암시 표시 in addition. 게다가. 그럼 두 번째로 또 뭐가 나와요? 어, 어, 예. and 세 번째로 뭐가 나와요? 예, 바꾸네요. 마지막에. 그치? 마지막에 바꾸네요. 그래서 일 번, 이 번, and 삼 번. and도 열거잖아요. 열거 삼 이렇게. 지금 막판에 큰일 났다. 이거 써놓고 나서 하나 더 얘기해야 되는데, 아, 하나 더 얘기해야 되는데, 그러다 그냥 어, 급해갖고 막 써버린 거예요. 맞지? 게다가 작은 아프리카 hive beetle, 뭐 딱정벌레죠. 얘는 일으키고 있어요. 많은 손.